아, 근데 나 이거 헬스 PT 가야 되는데.
그만 치과주라 그랬잖아.
레디.
가자, 가자. 자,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Ready, ready.
나 레디 했어.
10초, 10초, 10, 9, 8, 7, 6, 5, 4, 3,
응?
아, 세아야 고맙다.
2,
아, 세아양.
1.
아, 세아 고마워.
Go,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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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레디.
Ready, 오케이.
레디 했어.
Ready?
아, 세아 고마워.
생각이 감사합니다.
Go go. 아, 이제 좀 노잼 사람 죽지 말자.
아니, 계속 우리 파밍만 하다 죽잖아요. 차라리 이럴 거면 요포가 낫지. 우리 왜 이렇게 하는 겁니까, 진짜.
응?
아니, 좀 제대로 해보자고요, 우리.
아니, 씨발! 막말로 2대4 게임인데 개새끼야. 요포가 어떡해.
무슨 개소리야.
요포에.
나 아까 3kill 했는데.
<laughs>
내가 여기서 킬 제일 많이 했어. 나 여태까지 한 7kill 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아니, 1등 한번 해보자, 진짜. 머리 떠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응.
홍구 저들이 진짜 지가 잘하는 거 하나 봐. 아니면 진짜 CPL 파티 떨어져 볼래? 어?
어? 아, 가자.
개헬 파티.
밀배 가. 밀배 가. 씨, 나 안 진다 마인드야.
아, 밀배가 아니라 바로 내가 그나마 어디 쪽인지 보자.
응.
야!
어디 갈까?
밀배 각이네, 이거. 밀배야, 밀배.
이거
이거 딱 밀배야.
네?
아니 밀배 사람 안 떨어져 이거. 이거 학교나 포치키 존나 떨어진다 이거.
그럼요.
학교 포치키. 학교나 포치키 존나 많이 떨어지거든 이거.
학교 가자. 그럼 학교 가. 상남자 아이가.
학교 갈래?
오케이, 학교.
학교 가자. 1층 먹자.
학교 가.
아, 나 학교가 재수가 없지? 학교 가자.
학교 가자. 학교 존나 떨어진다 이거. 내가 볼 때는 10명 이상 진짜 한 4스쿼드 예상한다.
나 오늘 옆에서 고졸한다. 내려.
나는 항상 일진이었어. 학교 떨어지면 일단 먹는다.
몇 팀이지?
밀배 끝이라서 별로 안 떨어져. 많아봤자 두 스쿼드. 자, 몇인지 보자. 한 스쿼드.
자, 내려갑니다.
<gasps> 많은데?
어?
두세 팀? 두세 팀?
두 팀 떨어진다. 두 팀 떨어진다. 하지만 난 낙하가 존나 빠르. 오, 홍구 왜 이렇게 빨라, 낙하. 5탄 처먹어.
나이스.
오케이.
5탄, 오, 5탄 떨어져. 야, 총 먹어야 돼.
총.
총. 아, 뺏겼어요, 뺏겼어요.
아야, 아, 좆됐다, 샷건이다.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 도망가.
어딨어, 나 총 있어.
도망가. 샷건이야, 샷건이야.
기절.
도망가.
한 명 기절.
나이스.
오, 뭐야, 이 새끼.
아씨, 망했네.
기절. 어딨어, 왜, 어딨어.
응?
한 새끼 또 잡게, 내가.
운동, 농구장, 농구장. 이거 뭐야, 이거.
나이스. 다운.
사운드.
꺼퍼킹 씨발 병신 새끼야.
나이도.
나이스 이.
오, 나이스!
족밥 새끼야. 앙실소도 실수마 피치 걸어봐야.
또 있다. 저 과학실에 또 있다.
어디 과학실 어디?
방금 뭐야, 씨발. 방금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방금 뭐야?
화장실?
야, 우리 일자 먹었어, 일자 먹었어.
화장실? 여기 있다!
야, 방금 뭐야?
기절.
어디?
방금 뭐야?
아, 제가 죽을 뻔한 거 살렸어.
방금 뭐 있었잖아.
하하하, 드링크 뺏어버리기.
또 아까 계단 소리 안.
야, 이거 과학실 가자, 과학실. 내려와, 내려와봐. 기절이었지.
과학실?
어.
네.
나 슈퍼 점프 할 줄 몰라.
과학실부터 들어가 그러면.
나 계단으로 내려가.
못하는 거 실합니까? C 스페이스.
나 쪽으로 빨리 따라와. 여기 맞네. 여기 있다. 오른쪽 사운드.
여기.
나이스 M4.
저 반대로 갈게요.
어, 존재했다!
아, M4, M4, M4 nice.
존재 개피, 개피! 여기, 야, 이 새끼야.
야, 어디야, 어디야?
기절 또 있다.
어디?
빵기제, 이 새끼야.
기절?
알아줘.
기절? 사망?
또 있다는 건데?
소리 들리는데?
3층 줘, 3층. 이거 방 안에 있다.
나 어딨어? 나 맞았어. 3층, 3층, 3층.
농구장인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반대쪽이야.
어?
뭐야, 이거?
저쪽이네. 지금 어디서 쏘는 거야? 어?
어디서 쏘는 거예요?
아, 나 맞았어, 여기서.
나이스. 얼른 가야겠다, 철구 형한테.
야, 학교다, 학교인가?
됐다, 됐다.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바위디, 바위디, 바위디.
어디서 쏘는,
형, 어디서 쏜 거야?
저 핵이다.
저기 밖에서 쏘는 것 같은데요?
저 핵인 것 같은데?
핵 아니에요.
핵 낀 거 같은데? 아니, 나 도저히 맞을 수가 없는.
핵이라고? 저 좀 살려주세요.
아니, 핵이야, 이거.
철구씨?
오케이.
아, 진짜 나 도저히 맞을 수가
저 핵이야, 핵이야.
없었는데, 나. 어떻게, 그러면?
먹을 거 있어요?
아, 뭐야.
뭐야. 홍구장 먹을 거. 붕대 나도.
어?
나도 붕대.
나 붕대, 아, 알았어.
아, 드링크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이거 빨리 나가야 돼. 파밍하러.
뭐, 나도, 나 붕대 좀. 나 붕대 좀.
아, 붕대 하나밖에 없.
나와, 이 새끼야! 아, 뭐야! 아, 나와, 이 개!
붕대.
붕대, 여기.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laughs> 빨리 와. 어, 얘 붕대 하나 또 있다.
야, 그나마. 사운드 들린다. 아, 놀래라.
나야.
야, 나가자, 다 나가, 다 나가.
죽여.
아파트 가자, 아파트 가자.
어, 뭐야.
총소리
총소리 밖에.
30방향.
밖에.
밖에 있어, 밖에 30방향, 30방향.
그거 못 나가요, 철군이.
아, 여기네. 어딘지 알았다. 위치 파악, 여기.
나도 밖에서.
위치 파악했으면 잡으러 가요.
일로 와, 학교.
나 어딘지 모르는데.
학교 아니야, 학교 안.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어디 있었어?
여기, 우리 반대편 옥상. 3층.
아, 옥상에 쌌네.
아,
아, 야, 이거 다, 이거 아파트로 가자, 아파트 와.
네.
오케이.
노란핑.
오, 씨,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상어장 나 드링크 좀.
응? 나 드린 거 없는데? 에이, 뭐, 피 그 정도는 살아갈 만하지. 여기 드링크 있다.
차 있다. 이거 아파트에 있어, 사람.
여기 헬멧 이래.
있어, 저?
이래 헬멧.
아니, 아파트 오라면 바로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느리게 오냐?
아니, 다 어디 있어?
아파트 오라니까 지금 빨리.
문 열려있네, 문 열려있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너무 늦어. 봐봐.
나? 내가 늦다고?
<laughs>
그,
역시 상어장밖에 없어요.
나, 뭐야, 여기 차 있다, 차. 차 내 거, 나이스.
아니야, 타지마. 조용히 해봐.
왜.
아, 타면, 아니야, 타면 사운드 들리잖아, 오는 거.
내가 어그로 한번 끌어볼까? 나, 망볼까, 여기서? 상어장 어떡할까? 우리 딴 데 갈까?
응. 아니? 나 좀 파밍할 건데?
안 털렸다. 나봐.
아, 그래, 나도.
이거 아파트, 잠시.
와봐. 나, 아, 있지? 에이, 그 총 못 써?
와,
야, 이거 아파트 안 털렸거든. 아파트 다 털어.
아,
나 M4.
한 집씩.
오케이, 오케이.
한 집씩, 한 집씩.
M4? 여기.
저 내 거야. 저기 내 집, 저기 내 집. 문 열려있는데? 아!
아, 네.
나이스.
총이 없어서.
잡았어. 바로 죽었어. 아,
오케이, go.
총이 없어서요.
씨발, 깜짝이야.
나이스.
와.
아, 저 집에 있어. 저기는 안 털어, 안 봤는데.
아, 윤중이 형.
왜, 무슨 일이야? 나 아무것도 안 먹었어.
아, 씨.
왜? 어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내 거 총 다 먹었어.
아, 뭔 소리야. 네가 다 먹었잖아.
아, 내 거 파츠. 아, 나 풀 파츠였는데.
나 파츠 아니야. 나 파츠 없는데?
야, 형, 철구 형, 나 이거 인정해줘라. 나 벌써 4kill이다, 진짜.
야, 나 4kill이야.
인정.
응, 구라치지.
응, 진짜야.
와, 나 오늘 잘하는데?
이거 좀 한다.
다 털었네, 여기.
삼투 게이드?
응.
근데 이 새끼, 아, 왜 혼자 여기 있지? 좀 불안한데? 뭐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위에서 내려온 거지. 위에서 내려온 거지.
나,
바로 죽었잖아.
아, 뭐야, 잠깐.
파밍했어? 아파트 단계 잡고 있어?
나 파밍 끝. 5탄만 있으면 되겠다.
자, 저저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파트 단계 다 먹고 계시죠? 이거, 진짜 이거 아까 뭐 여포하자며. 여포 한번 해보자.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잠깐만. 내 층에 누구 있어.
응?
누구 있다고?
어.
누군데?
나 아니야, 나?
나 아니야?
미안한데 나야, 이 병신아. 내가 지나쳤어, 방금.
아씨. 오, 깜짝이야. 상어 안녕.
나, 안녕.
에이, 설마요, 여러분.
아니, 나 에너지 드링크 하나 없어? 에너지 드링크나 진통제 하나 줘.
응, 아, 줄게, 줄게, 줄게. 이거 보고 사배랑 대탄이랑 수제 손잡이랑 드링크랑 키트랑 구상이랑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와, 뭐야. 와, 뭐야.
그지?
상어짱. 나 감동 먹었어.
그럼 나 5탄 좀 주라.
어? 응, 미안. <laughs> 알았어, 여기.
이런 은혜 없는.
여기, 여기, 27발.
오케이, 하긴 27발.
자, 우리 자, 내가 오늘
어디로 감?
차 타러 갑시다.
내립니다.
차 타러 갑시다.
자, 둘 중에 하나, 여포 할래?
아, 저기 차.
아니면 그냥 존버 할래?
아니, 형아.
상어야, 나 레드 도트 하나만.
레드 도트?
그런 거 있어? 위에 끼는 거?
어, 있긴 한데.
형아, 나 진짜 하나만 주라.
음.
아니, 에너지 드링크.
나 드링크, 나 진통제 한 개밖에 없어.
어?
야, 나 아까 줬는데 부족해? 줬는데 부족해?
어, 부족해. 부족해, 부족해. 하나 가지고. 형아.
아니, 나 진통제 딱 한 개 있어, 미친 새끼야.
아이, 되게 많이 먹네.
내가 처먹을 거.
아, 그래도 좀 줘봐. 빌려줘.
나
꺼줘, 꺼줘.
뭘 빌려줘, 개새끼야.
진통제
내가 니보다 체력이 없는데, 지금. 야, 나와, 나와. 또라이 지금 욕심쟁이네.
오케이, 오케이.
야, 차 어디서 온 거야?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야, 우리 어디로 이동할 거야?
아, 옹구야, 차 어디서 운전해?
원래 어디로 가?
아, 저기 있지. 와봐. 야, 이거, 야, 여포 할래?
어, 가지고 있어.
존버 할래? 빨리, 빨리 좀 가자, 연. 여포 할래? 존버 할래?
뭐해? 1등 해.
1등해?
1등 한번 해.
1등 한번 할까? 타.
1등 한번 하자. 우리 너무 많이 죽었잖아.
오케이.
1등 한번 하자.
오케이, 체크라.
에이, 개씨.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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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탔어.
<laughs>
이거 그래도 파밍을 해야 되니까 위쪽에 있거든. 야, 우리 다리 잡을래, 다리?
아.
다리 잡고 한 명 죽이고 파밍하고 가자, 이거.
다리? 오케이.
분명히 오거든. 이쪽에 있다, 사람. 여기 사람 있을 거야. 저 파타 쪽에, 나.
아, 여기 지나가면 위험한데?
아이, 괜찮아. 나 운전 알잖아. 오빠 운전 알잖아. 어, 문 안 열려 있는데?
오케이.
아,
어? 여기 뭐야? 여기 free farming인데?
아닌데?
여기 free farming인데?
아닌가?
잠깐만, 여기 free farming 각인데?
파밍 할래 말래? 아, 가자.
윤중이 형 기름 챙겼어요?
아니?
아, 형님, 기름 안 챙기시면 어떡합니까?
야, 있다, 있다! 야, 기다려봐, 조용히 해봐, 조용히, 있다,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저 버기 세워져 있잖아.
어디?
저 버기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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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하나, 둘, 셋, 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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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셋, 넷.
어디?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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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공장에 필. 양각인데?
아, 저기다, 보인다. 나이스 잡았어.
거기 기절?
기절.
기절이지. 아.
또 있는 거 아니야, 애들?
공장은? 공장은? 거기 잡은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어디, 말해.
잡았어.
기절?
5kill, 5kill, 5kill.
다 잡았어?
나이다.
어.
나이다.
아, 기절이었는데, 쟤도? 조심해, 조심해.
기절이었다고?
와, 나 5kill이야. 아, 좀 같이 먹읍시다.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아, 오지마!
아.
MC6 내 거야. 아니, MC6 거야.
아, 먹을 거 없어.
어, 차 온다, 차.
잡아야 저거.
어디?
어디, 방향을 말해.
어디?
몰라.
아, 뭐야, 씨.
뭐야, 봤다면서 방향을 왜 몰라?
야, 우리가 역으로 가자.
아, 버기집이야?
차 타고 와봐, 차 타고 와봐. 야, 아까 또.
어, 뭐야. 나 잠깐만.
안 해요.
아, 뭐래. 아, 뭐야, 빨리 타!
아니, 나 잠깐만, 나 총이 바뀌었어, 씨발. 나 어딨어, 내 거. M4 어딨어? 잠깐만, 나 총이 바뀌었어. 어딨어, 내 거, M4.
<clears throat>
어, M4 어딨어, 내 거.
조용해봐!
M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나 5탄 좀. 나 5탄 다 줘, 나.
야, 빨리 와, 빨리 와.
깜짝이야.
다리 잡아, 다리 잡아야 돼.
알았어, 갈게. 깜짝이야, 와.
야, 5탄 많은 사람.
나 5탄 내놔. 5탄 줘, 홍구장.
나 5탄 100개밖에 없어.
5탄 줘.
그럼 나 30초 나 빵.
야, 전면버기, 전면버기! 아, 홀로 그래.
뭐?
어디?
전면버기. 210방향.
아니, 거기 저거 그냥 아예 사람 안 타 있는 거잖아.
확인, 확인.
어, 아니, 사람
사람 안 타 있는 거야.
아, 저거 사람 안 타있어. 4배율로 봤어, 내가.
쟤 죽어서 굴러온 거 같은데?
어? 뭐라고?
저 위에서 죽어서 굴러온 거 아니야? 저기 S 방향?
뭔 소리야? 어,
그냥 움직이는데, 차가?
뭔 소리?
이게 말이 돼?
이거 죽으면 굴러오잖아. 이거 왜 혼자 움직이냐?
드링크가 없어, 나.
내가 차로 갈게.
야, 차 타고 다리 쪽 잡아. 일로 와. 차 줘봐. 내가 운전할게. 나와! 이 개새끼야, 나와. 뭐해, 나와.
아, 씨발, 나 갈래.
나와.
어, 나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버려,
잠깐만, 다 왔어! 잠깐만, 잠깐만, 진짜 미안해!
점종, 점종.
잠깐만, 미안해!
어, 그래.
점종, 점종. 이거 아, 괜찮아.
아, 그래, 걸어가는 거 더 빠르.
어, 바퀴 하나 잘렸네. 바퀴 하나 잘렸어.
아, 괜찮아. 더 빨라, 이게.
바퀴야, 괜찮아. 아니면 저기 다시아 있는데?
가다가.
저기 다시아 있는데? 1, 2 방향?
야, 상아야, 5탄 필요한 사람, 5탄.
공장? 공장?
나.
150발 있어, 5탄.
나.
나.
아니, 저 다시아.
내리면 줄게.
오케이, 오케이.
뭐야.
자, 줘봐.
왜 그래?
나 오타.
5탄 달라고?
5탄.
네.
몇 명 필요해, 몇 명?
감사합니다.
아니, 너, 방금 나 방금
감사합니다.
아,
다 줬어. 실수로 다 줬어. 방금 먹은 사람 줘봐. 나 방금 실수로 다 줬어. 나 하나도 없어. 좀.
나이스!
일로와.
야.
아, 뭐야, 씨.
아, 빨리 와, 아, 빨리 와, 뭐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나 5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5탄 나 조금만 줘. 내 거야.
나눠줘, 나눠줘.
아니, 내 거야, 씨발.
나눠줘.
많이 줘, 빨리. 나 다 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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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5탄 내 거야, 빨리 줘. 나 총알 없으면 안 돼.
야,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왜 안 줘? 빨리 줘.
누가 먹은 거야? 누가 먹은 거야, 나.
호흡을 발해서 조지랄하고 있네. 호흡을 발해서. 야, 여기 두 명.
야, 홍구 왜 안 줘?
여기 두 명. 그 다음에 반대쪽 두 명, 반대쪽 두 명.
누가 먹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반대쪽 두 명. 앉아있어. 사람 들킬 수 있으니까. 이거 은폐물 만들자. 기다려봐.
야, 5탄 좀만 줘, 홍구야. 너 118 너가 먹었지?
아니요, 안 먹었어요.
누가 먹었어? 누가
아, 빨리
110 없어.
먹었어?
줘, 개새끼야. 니 쏘기 전에, 진짜, 이 씨발 쏘기 전에.
아, 홍구 개새끼야. 빨리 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먹어요.
오케이.
거기 또 이 차 소리. 아, 뭐야.
118, 아니, 7탄이잖아, 이 개새끼야. 씨.
<laughs>
아, 몰라!
58 줘, 빨리.
아, 없어. 진짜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 누구야?
누가 먹었어?
상원씨.
나 아닌데?
누가 먹었어?
나 아닌데? 나 아닌데?
왜 범인이 없어, 씨발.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닌데? 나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아, 그럼!
점점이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사실은 나야. 먹어. 야.
나를 의심을 해?
아이!
야, 조용해봐.
나를 의심을 해?
야, 저기 N방향에 산 쪽에 있다. N방향 산 쪽. 능선 쪽.
아니, 저 이 씨발 새끼야.
아, 뭐야.
차 간다. N방향. 차 간다.
쌌어?
빨리 줘, 그러니까.
쌌어?
아, 엠방향?
싸!
빨리 줘.
싸!
엠방향?
싸!
아니,
나 아니라고요!
어디?
38 빨리 달라고.
잠시만, 여기, 여기, 이거 먹어. 아, 나 체력 따라서 에너지 드링크 하나만 줬고요. 빌려줘.
아우, 나 한 개야, 이 새끼야.
아, 거기 한 분 저한테 오세요.
아, 갚을게!
한 분 저한테 오세요. 한 분 저한테 오세요.
야, 한 명 저쪽으로 꺼져.
갚을게, 빨리 줘. 아, 드링크 하나 줘.
저한테.
아,
윤중이 형 가. 빨리, 빨리.
상어야, 나 드링크 하나만.
어? 아, 저 다시 저기 가세요.
하나 줘, 빨리.
그냥 저기 가세요.
총소리 들렸다, 총소리 들렸다, 총소리 들렸다.
종소리 들렸어.
아니, 하나 줘.
그냥 저기 가세요.
나 하나도 없단 말이야. 피 봐라, 내 피 봐라.
저기 가세요. 저도 한 번만 더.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Sit down! 조용해.
나한테 다 뺏어.
뒤쪽.
어디 있다는 거야?
저 능선 쪽이야. 저기 N방향, 저기 산 쪽에 존나 멀어. 못 잡어.
끝나냐? 공기. <laughs> 이거 왜 안
자, 이거.
뭐야, 누구야?
먹어요? 진통제? 왜 안 먹어요?
어? 진짜 좋네?
응.
저 왼쪽이다. 저 집 보이지? 300방향. 흰집. 저쪽에 있다.
300.
300?
우리 가면 죽어. 우리 기다려, 대기 타자. 이거 자기장 위쪽으로 꺾이면 무조건 올 거거든. 대기 타.
대기타. 자, 과연 자기장 위쪽으로 꺾여야 돼.
응.
제발.
과연, 과연.
제발, 비행기. 됐다.
와,
Airdrop, airdrop, 제발. Airdrop, 제발.
됐다. 야, 이거 좋다. 이거 온다, 이제. 이거 온다, 준비해라.
Airdrop이다.
그거.
아, 뭐.
아니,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여기 떨어질 것 같은데.
존나 멀어, 존나 멀어.
아,
자, 이거 옵니다. 이거 이제 옵니다. 자기장 위쪽이에요. 우리 천천히 가자. 왔다. 기다려. 쏘지마, 쏘지마. 다리 건넌다.
응, 응, 응.
숨어. 숨어, 숨어.
오케이.
누가 쐈어?
아니.
아니, 안 샀어.
아니요?
4명이다. 야, 이거 다, 아니, 쏘지마. 다 숨어. 안 보이게. 야, 이거, 기다려, 기다려.
확인, 확인.
아니, 쏘지마. 두가 더 볼 때.
이 새끼들 파밍하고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씨발.
온다, 건너온다, 건너온다. 옆에, 옆에, 옆에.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기다려. 아직 아니야. 저렇게 파밍하고 온다. 파밍하고 온다. 기다려, 기다려. 파밍하고 온다. 온다, 기다려. 온다, 기다려, 기다려.
저기, 저쪽으로 갔다. 저쪽 창고.
아, 저기 창고 같다.
보여.
저기, 2, 205, 205.
자, 기다려. 저렇게 파밍하고 온다. 쟤들 시냇물 건너면, 야, 시냇물 건너면.
쟤네 옥상 자리 잡을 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쟤 건너와야 돼.
아, 근데 저기 차 있는데.
아, 차 와도 터뜨리면 돼.
다시야 타고 가겠다.
아니, 야, 홍구야, 이거 만약 시냇물 건너면 우리 저 옆쪽으로 바로 바꿔야 돼.
어디, 어디, 옆쪽으로. 오른쪽?
아니, 저쪽에 있는 윤중이 자리 쪽으로.
오른쪽, 응.
쟤들 저기 창고에 있다. 기다려. 이거 기다려야 돼.
창고 있다, 창고 있다.
야, 이거 숨어, 대가리.
상어야 잘 숨어 있어, 안 보이게.
대가리 숨어, 대가리 숨어.
네.
내려온다. 한 명 내려왔다.
쟤네 무슨 난리 났다. 뛰어내리고 난리 났어. 존나 있어.
온다. 제발, 제발 이쪽 와라, 이쪽 와라.
저 새끼인가?
온다, 온다. <laughs> 온다.
아, 차 탄다.
아니네, 몇 명 있네. 한 스쿼드 있네. 맞네, 맞네, 맞네.
네 명이야, 네 명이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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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존나 많네.
야! 차 타라, 제발. 차, 야, 이거!
네 명이야, 네 명이야.
스피드가 중요하거든? 야, 이거 차 처음에 저기 다리 쪽에 차 진입했을 때 쏴야 돼.
오케이.
아니, 쏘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족장님이 오더 내려. 족장님 빼고 다 조용해!
야, 이제 총 장전 준비하고. 아, 뭐야. 우리 아니지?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 저 씨발 새끼들 때문에 우리 걸리는 거 아니야? 언덕 쐈어, 저 새끼들. 기다려, 올 거야, 올 거야.
저 온다. 아니, 차 있잖아. 지금 저기 차 보이잖아.
아, 쏘지 마, 쏘지 마. 되겠다, 되겠다.
뭐지? 얘네 왜 안 오지?
아, 저 새끼들 기다려. 올 거야, 무조건. 와야 돼.
차 본 거 아니야?
웬만하면 차는 온다, 온다. 대기타. 온다, 온다. 얘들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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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준비해!
온다, 씨발, 온다. 기다려봐.
온다.
온다, 온다, 온다.
<laughs> 대기!
자, 아, 기다려.
3!
기다려, 기다려. 자, 3, 2, 1, 조져!
개피!
끝.
나이스.
아니야. 아, 하나 더 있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양각으로 들어가, 양각으로 들어가! 잡아야 돼! 양각으로 들어가! 잡아, 차 터뜨려, 차 터뜨려!
아, 총알 없어, 씨발.
카고팔이야, 이거 개이득이다.
기절. 하나 저기 330 갔거든요?
오, 구상, 나이스.
다 죽었어?
하나 더 있잖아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요.
어딘지 몰라.
하나 물쪽 갔어요. 하나 물쪽.
잡아야 돼, 이 새끼.
물쪽 능선에서 저희 보고 있을 수 있거든요.
아니야, 지금 벌써 안 건너갔어.
형, 얘 구상 5개 있어.
아, 탄이 없는데.
야, 한 명 어디로 갔어?
5탄 좀.
파밍해, 파밍해.
물쪽, 물쪽, 물쪽.
무쪽 들어갔다, 한 명. <laughs> 야, 카고팔 놔줘, 배율. 배율하고.
형, 나 구상 9개야.
야, 오빨 있는 거, 야, 구상 좀 줘, 홍구야.
야, 내놔, 내놔! 야, 아까 시체 어디 갔어?
나 5탄 좀.
어?
일단 안전지대 가죠.
야, 시체 어디 갔어?
형, 잠깐만.
어, 야, 뭐야, 어디야?
형, 누가 쏜다, 누가 쏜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야, 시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이거 내가 먹는다.
야, 누가 쏘잖아. 누구야?
누가 쐈어?
야, 누가 나 5탄 좀 줘. 5탄 아예 없어.
아, 이거
야, 배율 있는 사람.
야, 홍구야, 나 구상 좀 2개만.
건너가야 되는데.
구상 많다며.
야, 차 타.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하나 없으면 차 타야 돼.
나 죽을 것 같아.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빨리 그냥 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야, 빨리 건너와야 돼. 기다려봐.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와. 야, 뭐해? 상어 뭐해?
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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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상어 타야 돼. 어디 쪽이야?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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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사망.
야, 내려, 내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너가 왜 운전해? 나와. 빨리 타, 빨리 타. 야, 배우, 야, 파밍 다 했어?
가자.
저 죽은 거?
아, 근데 이거, 아니, 잠깐만, 존나 위험한데, 이거 터질 것
아니야, 아니야.
일단
같은데?
아, 안전지대 가야 돼.
안전지대 가봐요. 일단 안전지대 가봐요. 안전지대 쪽에 하나 더 있거든요. 아, 저 못 먹겠다.
아니, 야, 이거 제 8배율이나 뭐, 4배율 있는 사람.
나 8배율 먹었어요.
8배율 줘, 빨리.
5탄이랑 좀 바꾸자, 그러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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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여기서 내려.
5탄.
내려, 여기서 내려, 내려. 차 위험해.
차 이거
8배율.
5탄이랑, 일로 와봐.
터트리죠? 터트려 버리죠?
5탄이랑 바꾸자. 철구야, 5탄이랑 바꾸자.
나 5탄 19발 있어, 미친 새끼야, 빨리 줘.
나 9발 있는데 나 좀만. 나 좀만.
나 5탄 두 발밖에
나
11발만.
없어.
11발만.
178, 나 178.
1 더하기 1은
야,
야, 야,
11발,
7탄!
홍구야, 5탄 좀 줘, 제발.
11발만 주세요.
야!
여기 28, 여기 28, 28 떨궜어.
나 9발밖에 없는데.
아니, 씨발, 180밖에 하면서 28밖에 안 주면 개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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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28, 28 떴다니까.
나 40발 줘야지.
아, 조용히 진통제, 진통제.
좀 넣어!
7탄이야. 아니, 7탄이야, 진통제.
여기. 너 진짜. 진통제 아까 꺼간 거
좀만 더, 좀만
아,
갚을게, 하나.
더.
진통제 내놔, 진통제.
나 드링크 좀 줘!
하나, 갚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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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갚았어.
야, 아니, 7탄 달라고!
야, 나 드링크 좀 줘!
4만원짜리 주웠어,
없다고 좀
아, 누가 다
4만원짜리.
줘!
처먹는 거야? 누가 다 처먹는 거야?
아니, 누가 다 처먹, 아, 7탄 줘봐.
아이, 씨발, 거지 새끼들. 아, 진짜.
아니, 7탄!
나도 좀 줘!
누가 다 처먹는 거야?
자기장 오잖아, 씨발, 뛰어!
아니야.
<laughs> 내가 차 타고 가야 돼. 차 타고 너무 아예 차 타고 가야 된다고.
구상 7개 있어. 구상 누가 여기 둘이 먹어. 구상 두 개 먹어. 어?
아, 차 타야 돼, 이거.
야, 구상 어디다 버렸어, 홍구야?
차?
구상 버렸어?
아, 주웠어, 주웠어. 빨리 와, 빨리 와.
어.
차당이 늦었어요.
아니, 얘들아, 7탄 있는 사람, 7탄.
차, 실당 없는데?
아, 5탄 좀 더 줘, 홍구야.
아니, 자기장에 뒤지겠다, 빨리 와. 자기장에 뒤지겠다, 빨리 와.
아니, 근처까지 가야 돼.
그냥 일단 와요. 그냥 일단 와요. 그냥 일단 와요. 한 팀 바꾸면 돼.
아, 차가 확실히 빠르네.
한 팀 바꾸면 돼.
응, 안녕.
어우. 아, 아, 빨리 와, 같이
안녕.
태워줘, 태워줘, 씨발.
가.
나 지금, 야, 홍구야, 나 일단 나 부상, 홍구야, 나 부상, 저거 좀 떨궈줘.
<laughs> 와, 저거.
부상.
조카.
야, 야, 두 개.
아, 씨발, 집에 있다.
먹어.
조심, 조심.
나 죽었어. 반대, 반대.
와, 뭐야? 아, 저 뭐야, 카고팔.
아.
나 좀 살려주실 분. 나 구상 3개 있음.
어, 나 다.
아니, 파밍이 왜 이렇게 안 된 거야? 다 죽였잖아. 3명 죽였는데 그거 다 안 먹었어?
아, 자기장 존나 아픈데?
와.
누가 다 먹었어?
<clears throat> 까비.
아, 자기장 존나 아픈데?
아, 누가 쏜다.
뭐다, 다 죽.
아.
<laughs>
아, 어디야. 아, 뒤졌네. 아.
아.
와, 나 5kill 했는데, 와.
입장을 한 번을 못하네.
와, 나 5kill 했는데, 와.
아. 야, 수고했다.
나 출근.
나 다음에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어, 수고했어.
네. 수고.
아, 시끄러워서 파밍이 잘 안 돼. 아.